안녕하세요. 펫디 수의사 송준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려동물에게 많이 사용되는 소파와 전용 방석이 반려동물에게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려견도 사람처럼 집안에 특정 공간을 선호하고 그곳에서 자주 머무르고 휴식을 취하는 등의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고 싶어하는 자기만의 어떤 장소들, 아지트가 존재합니다. 강아지가 선호하는 아지트로는 매트, 소파, 방석, 침대, 마루바닥, kennel 등 굉장히 다양하지만 보호자와 강아지가 모두 가장 선호하는 것은 소파와 방석입니다. 반려견의 집은 위쪽 공간이 막혀 있어 답답해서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방석의 경우 푹신푹신하고 뚫려있는 공간이 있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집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지켜볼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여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고 아늑한 자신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특히 다견 가정의 경우 반드시 따로 마련해 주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강아지 방석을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점이 있는데 강아지의 크기와 그리고 방석의 안락함이 있습니다. 소형견이나 중형견, 대형견들은 사이즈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몸 크기에 맞는 강아지 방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바퀴 돌아놓을 수 있는 정도의 여유가 있는 크기면 적당합니다. 또한 너무 딱딱한 방석의 경우 푹신함을 좋아하는 강아지에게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쿠션감이 너무 물렁하지 않는 것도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방석은 편리한 세탁이라는 조건이 있어야 하며 위생적으로 주기적으로 빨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풍이 잘 되어야 하며 뒹굴뒹굴 할 때 다치지 않고 부드럽고 안전한 재질이어야 합니다. 소리가 나지 않고 물어 뜯어도 끄떡없는 방석을 추천합니다. 또한 간식을 숨길 만한 홈이 있는 것이 강아지에게 안정감을 더 주게 되어 좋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부분은 강아지의 취향입니다. 강아지의 방석 및 소파의 종류로는 최근에 많이 이용하시는 마약 방석, 그리고 여름에 많이 이용하시는 어떤 쿨 방석, 쿨매트, 그리고 강아지용 빈백, 고탄력 방석, 극세사 방석 등 상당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어릴 때에는 강아지의 취향에 맞게 방석을 선정하되 이갈이를 하여 물어뜯어도 튼튼한 방석과 간식을 숨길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방석이 적합합니다.
그리고 고탄력 방석의 경우 특히 노령견들에게 많이 추천하며 관절이 약해진 강아지들에게는 가장 적합합니다. 반려동물 전용 소파나 방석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노령견에게 쉴 공간을 마련해 주거나 자견이 안락함을 느끼고 배변 훈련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려동물 전용 용품은 상황에 맞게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무조건 필요하다는 인식은 올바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방석의 경우 자주 물어뜯어 손상이 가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장식류나 위장관에 걸릴 만한 소재들이 없는 것을 구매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상 반려동물의 용품 중 소파와 쿠션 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